위로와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일부 하나님의 위로하심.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마태복음 11장 28-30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초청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삶의 무거운 짐들을 지고 살아갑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정의 문제, 건강의 염려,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의 갈등, 이런 것들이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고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자격을 묻지 않으십니다. 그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이면 누구든지 오라고 하십니다. 일상 적용. 오늘 하루도 무거운 마음으로 시작하셨나요? 잠시 멈추고 기도하세요. 주님, 이 무거운 마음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쉼을 허락해 주세요. 이런 간단한 기도만으로도 우리는 주님 앞에 짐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위로의 하나님. 고린도후서 1장 3-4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도다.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위로의 근원이시며 모든 참된 위로가 그분으로부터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의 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때로는 빈말처럼 들리기도 하고 상황을 더 힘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로는 다릅니다. 그분의 위로는 우리의 상황을 바꾸지 않더라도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두려움을 평안으로, 외로움을 동행의 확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일상 적용. 힘든 일을 겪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나요? 그들에게 조언이나 해답을 주려고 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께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를 나누어 주세요. 함께 기도하자는 한마디가 때로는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눈물을 씻어주시는 하나님. 이사야 25장 8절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땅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요한계시록 21장 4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홀로 우는 것 같아도, 아무도 우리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보고 계시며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은 단순히 미래에 대한 희망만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깊은 위로를 주십니다. 일상 적용. 눈물이 날 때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눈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마음껏 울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기를 기대하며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 눈물을 받아주시고 위로해 주세요. 2부 하나님의 함께하심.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에는 네 가지 놀라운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마이너스 동행의 약속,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마이너스 힘주심의 약속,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마이너스 도움의 약속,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마이너스 보호의 약속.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단순히 옆에 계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붙들어 주시고 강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일상 적용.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어려운 대화를 해야 할 때, 큰 도전에 직면했을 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말자라고 마음속으로 고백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마태복음 1장 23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임마누엘은 단순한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적인 성품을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멀리서 바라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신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 말씀에서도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는 조건부 약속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할 때만, 믿음이 강할 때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함께 하십니다.
일상 적용. 혼자라고 느껴질 때, 외로울 때 임마누엘이라고 조용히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이 순간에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감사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로마서 8장 31-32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엇이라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는 것은 우리 편에서 우리를 지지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를 반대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질병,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의 갈등, 실패와 좌절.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시라면 누가 우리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이미 가장 소중한 것, 즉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모든 필요한 것들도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일상 적용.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상황이 어떻게 보이든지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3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요한복음 14장 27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6장 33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세상의 평안은 환경이 좋을 때, 문제가 없을 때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평안은 환난 중에도 어려움 중에도 누릴 수 있는 평안입니다. 이 평안은 상황을 초월합니다. 폭풍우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고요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시며 우리의 삶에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확신에서 오는 평안입니다. 일상 적용. 불안하고 걱정이 될 때 깊이 숨을 들이쉬며 주님, 주님의 평안을 제게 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돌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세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이 평강 빌립보서 4장 6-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은 평안을 얻는 실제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마이너스 걱정을 내려놓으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마이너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마이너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 그 결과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입니다. 이는 우리의 이해를 초월하는 평강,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실제로 경험하는 평강입니다. 일상 적용. 염려되는 일이 생기면 즉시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세요. 하나님, 이 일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후 평안이 찾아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잠잠하고 요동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46편 10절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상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시편 23편 1-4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때로는 가장 좋은 것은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을 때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고 잠잠히 그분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푸른 풀밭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일상 적용. 답답하고 조급할 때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조용한 곳에서 하나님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나를 돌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묵상하며 마음의 평안을 찾으세요. 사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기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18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을 일상에서 경험하는 가장 실제적인 방법 중 하나는 감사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모든 상황이 좋다는 의미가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일상 적용. 아침에 일어나면서 하나님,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식사할 때 하나님, 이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 이 상황을 통해서도 선한 일을 이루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거창한 언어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솔직한 대화면 됩니다. 일상 적용. 출근길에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세요. 일하는 중에 주님, 지혜를 주세요. 주님, 힘을 주세요. 어려운 사람을 만날 때 주님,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해주세요. 잠들기 전에 하나님, 오늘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 요한일서 4장 19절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마태복음 5장 16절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개인적인 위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과 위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일상 적용. 가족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동료에게 격려의 말 전하기, 어려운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도움의 손길 내밀기, 작은 친절과 배려 실천하기. 오부 어려운 시기를 지나는 지혜. 고난 중에도 소망이 있음을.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야고보서 1장 2-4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쁨으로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고난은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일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조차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사용하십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되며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게 됩니다. 일상 적용. 어려운 상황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 무엇을 가르치시려 하실까? 이 경험을 통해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해 보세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림. 전도서 3장 1, 11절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서는 측량할 수 없느니라. 이사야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고나지 아니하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께는 하나님만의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때와 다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때는 항상 가장 좋은 때입니다. 기다림은 쉽지 않지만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웁니다.
일상 적용. 답답하고 조급할 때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다 라고 믿고 인내하세요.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가세요. 실망하지 않는 소망. 로마서 5장 3-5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라. 진정한 소망은 환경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한 소망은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 소망은 현재의 어려움보다 더 크고 일시적인 고통보다 더 지속적입니다. 일상 적용. 절망적으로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으며 그분의 계획은 선하다는 소망을 붙잡으세요. 6부 믿음 안에서의 성장. 염려를 맡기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마태복음 6장 25-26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염려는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평안을 빼앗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중의 새보다 더 소중히 여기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공급해 주십니다. 염려를 맡긴다는 것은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던져버리고 무책임하게 행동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일상 적용. 염려되는 일이 생기면 그 염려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 이 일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결과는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잠언 3장 5-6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인생의 결정을 내릴 때 우리의 지혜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 기꺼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일상 적용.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먼저 기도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세요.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신뢰할 만한 신앙의 선배들에게 조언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시는 평안을 따라 결정하세요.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13장 34-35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일서 4장 11-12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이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고 행동입니다. 일상 적용. 매일 한 사람 이상에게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말로, 행동으로, 기도로 사랑을 전하세요. 사랑하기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결론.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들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심을 확신하시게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기억해야 할 진리들. 하나님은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하나님의 평안은 세상의 평안과 다릅니다. 환난 중에도 누릴 수 있는 평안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상황이나 감정이 바뀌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선합니다. 현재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안에 있습니다. 실천해야 할 것들. 매일 하나님과 대화하세요. 마이너스 기도는 특별한 시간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과 대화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세요. 마이너스 오늘 나눈 말씀들 중에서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하나씩 선택해서 그 말씀을 반복해서 읽고 묵상하세요. 감사를 습관화하세요. 마이너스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세요. 감사는 우리의 시각을 바꿔줍니다. 사랑을 실천하세요. 마이너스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세요. 작은 친절부터 시작하세요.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하세요. 마이너스 혼자 신앙생활하기는 어렵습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격려하며 성장하세요. 마지막 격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6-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위로는 일시적이지 않습니다. 영원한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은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좋은 소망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행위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오늘부터 이 놀라운 진리들을 마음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이 말씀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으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민수기 6장 24-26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무궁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시편 100편 5절.